예, 안녕하세요. 대신증권 유관영입니다. 저희가 이번부터 시장 상황에 발맞춰서 고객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업종을 지속적으로 방송하기로 했거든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인터넷 업종, 오늘 함께해 주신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증권에서 인터넷 업종을 담당하시는 이민아 연구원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연구원님, 지금 최근에 보니까 사람들이 굉장히 궁금해하더라고요. 그,
카카오, 네이버, 엔소프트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죠. 지금 실제로 현대차나 포스코 이런 전통적인 구축 사업보다 주가는 더 비싸졌다는 모습인데, 글쎄요, 지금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는 이게 과연 고점인가 아닌가, 지금 너무 많이 올랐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냐 아니냐 그냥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고평가 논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상반기에 코로나 이슈로 언택트 관련주가 각광을 받으면서 네이버 카카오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음, 그렇죠. 예, 예.
어, 근데 이제 최근에 좀 조정세인데요. 주가 변동성도 좀 커졌고요.
예.
실적 시즌이 다가오면서 이제 생각보다 실적이 좀 덜 나오면 어, 어, 어떨까 하는 우려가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오히려 이번 주에 네이버 실적 그리고 다음 주에 카카오 실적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양호한 실적을 확인하면은 다시 주가는 상승세로 돌아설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음.
뭐 사실 상반기에 좋게 봤던 내용들이 바뀐 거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나라 이커머스 시장 성장이 계속해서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고 네이버가 잘 하고 있고요. 카카오의 금융시장 진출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의 웹툰 사-, 사업 같은 것들이 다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실적을 확인하고 나서 오히려 주가는 상승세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연구원님 말씀 들어보면은 이커머스 시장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안 그래도 최근에 많이 좀 이용하신다 하더라고요. 뭐.
평소에 우리나라도 이커머스 한 번도 안 쓰시는 분들 지금 쓰고 계시고, 뭐 미국 같은 경우 아마존 대표적인 이커머스겠죠. 그런데 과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뭐 좋을 수 있다, 뭐 그건 맞지만은 하반기 있지 않습니까? 뭐 코로나 전망은 별개로 하고 과연 하반기에 어떻게 될까, 그것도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어떻게 보세요, 하반기 전망을?
네, 하반기에도 이커머스 시장 성장은 지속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기존에 이커머스를 사용하지 않던 사람들이 처음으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이커머스를 이용을 하게 됐는데 그 이십 대와 오십 대 유저들이 코로나가 좀 약간 종식되고 사람들이 이제 밖으로 좀 많이 나오는 시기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커머스를 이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많이 이용하고 있죠. 예, 예. 음,
네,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일시적으로 좋아진 게 아니라 이제 새로운 네, 경험을 제공하면서 하반기에도 이커머스는 굉장히 좋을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시장, 세상이 바뀌었다는 거죠. 예, 예. 아, 예. 아, 연구원님은 또, 또 다른 궁금증이 있는데요. 지금 보면 최근에 저도 네이버 페이, 카카오페이 같이 이런,
그 금융 쪽도 많이 이용하고 있어요. 플랫폼과 금융의 결합이라고 하던데 실제로 이것도 지금 보면 주가 상승 요인의 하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쪽도 잘 될 수 있을까요? 하반기에도 계속 전통의 금융사업과 별개인데도요?
네, 어, 최근에 주가가 가파르게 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인터넷 플랫폼이 금융시장으로 진출을 한다는 것 때문이었고요. 간편 결제와 송금 서비스가 기존에는 송금과 결제 서비스만 제공을 했는데 앞으로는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플랫폼으로 변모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법적인 어, 테두리 안에서 체계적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될 건데 아마 마이데이터 산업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어, 이런 이제 핀테크 플랫폼들이 고객의 금융 정보를 핀테크 플랫폼으로 가져와서 고객한테 이제 맞춤형 금융 상품을 판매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예.
그게 이제 신용정보법 개정안이 통과된 이후에 시행이 될 예정이어서 팔월 오일 날 신용정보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고요. 그 이후에 마이데이터 산업이 본격화되면서 이 핀테크 플랫폼들이 앞으로는 금융상품을 판매하는 플랫폼으로 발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해주신 연구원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